자, 조용히 해주세요. 조용히 해주세요. 다음은 존경하는 진종오 의원께서 질의하시겠습니다.
질의를 하셔야지. 왜
진종오 의원님 말씀하세요. 아이, 자, 진종오 의원님 말씀하세요. 자, 조용하세요. 예.
그걸 시비라고 그러세요? 왜 이렇게 과하십니까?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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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조용히 하시고 진종오 의원님 그 질의하십시오. 질의하세요.
갑자기 막히네요. 아, 그럼 화나면은 우리도 얘기해도 됩니까? 상대방 질의할 때? 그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요.
아니 화가 나 아니 화가 나면은 얘기된다라는 얘기입니까? 그걸? 그건 아니잖아요.
자, 이제 조, 조용하시고요.
아니 그러니까 위원장님 얘기하시는데 그러니까 제 얘기는 위원장님이 질의하실 때 우리가 그 옆에 있는 의원들이 화가 나면 얘기된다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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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하세요. 자, 자, 진종오 의원님 질의해 주세요.
아휴. 심우택 위원장님, 영상 좀 보실게요.
예.
여기 어디로 보이십니까, 위원장님?
지금 인형 뽑기 게임 아닙니까?
뽑기방이죠.
예.
이 최근에 좀 돌아다니다 보면은 번화된 곳 보면은 그 인형 뽑기방이 굉장히 많이 늘어난 거 혹시 보셨습니까? 집 주변에 뭐 많이들 생겼는데
저는 뭐 직접 경험한 바는 없습니다.
뭐 경험하셨다라는 게 아니라 육안으로 확인해 보셨는지 말 여쭤보는 겁니다.
예.
최근 이 년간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많이 업체가 많이 늘어났고요. 전국에 오천구백여 개가 넘습니다. 이 게임이 현장 실태 조사에서도 이 게임 뽑기방이 기계 조작을 설정해서 편법 운영이라는 지적까지 했습니다. 위원장님, 이 뽑기방의 그 관리 소관은 어디라고 알고 계십니까?
지금 인형 뽑기는 청소년 제공 게임으로 분류가 돼가지고 지금 주무부처는 문체부에서 하는 것으로 알고
문체부랑 지자체가 있고 우리 사감위에는 없는 거죠.
예. 예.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게 단순한 뽑기방이 아니라 이 인형 뽑기를 보면은 소액 그리고 빈번함 그리고 확률 조작이 가능하다라는 가능성 때문에 이 사행성의 삼 대 세 가지 요소를 다 갖추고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과거에는 현금만 사용이 가능했었는데 지금은 카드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카드 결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청소년들이 이 무분별한 결제가 이 무제한 결제가 가능해졌고 이 심지어 뽀파민이라는 중독 현상까지 나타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 관련해서 우리 그 저 신미경 원장님, 최근에 그 우리 가정통신문을 교육청을 통해서 전부 배포했죠.
네.
어떤 내용인지를 인지하고 계십니까?
네, 저희가 청소년 그 도박 문제에 경각심을 좀 심어주기 위해서 요즘 청소년들 사이에서 많이 인기가 있는 인형 뽑기 이런 사행성 요소에 대해서 좀 청소년 보호 차원에서 저희가 정보 제공 차원에서 보냈습니다.
그래서 뭐 인형 뽑기 중독 주의라는 가정통신문을 교육청에 다 배포하신 거 맞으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위원장님, 그래서 이게 사회적 이슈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사감위가 실태 조사해야 된다고 생각 혹시 안 하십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아닙니다.
관련 소관이 아니어서
이게 지금 현, 현재 이제 그 게임업으로 분류돼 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데, 만약에 사행성 게임물로 해가지고 불법 사행산업이라면은 저희들이 감시하고 또 차단 조치하거나 또 수사 의뢰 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해외 사례도 보면은 일본, 미국, 중국 같은 경우는 일본하고 중국은 기기 확률을 의무화시켰고요. 미국 같은 경우는 이 경품 가치 기준으로 도박 여부를 판단한다고 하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게 사회적으로 파급력이 커지고 있고 이 정도는 어, 이거는 충분히 도박의 중독성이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누구나 생각했을 때 뭐 돈 만 원 정도는 쓸 수 있다. 그리고 한 번쯤 해보고 싶다. 그리고 기계 조작으로 공정하지 못한 점, 그리고 이 제한이 없이 손쉽게 결제를 유도하는 점들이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위원장님은 이거를 어떻게 해결했으면 좋겠습니까?
글쎄, 지금 이제 게임 어, 주무부처에서 여러 가지 어, 제도 개선이랄지 관리감독 방안을 이제 연구를 해야 되겠지만은, 사행성 문제만 가지고 이제 어, 어떤 예를 들어서 사감위에서 불법, 불법 산업으로 분류를 하거나 어, 규제를 하는 경우 저런 문제도 있습니다. 같이 지금 사감에서 하는 불법 사행행위는 어, 이게 이제 형법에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젊은 학생들이 만약에 이제 그걸 상습적으로 또 불법 사행위를 했다 하면은 형사적인 범죄 처벌을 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예, 예.
아니, 위원장님, 이게 형사적으로 뭐 이렇게 가자라는 게 아니라 무분별하게 소비를 우리에게 부추시키고 있고 청소년들이 단지 그냥 인형 뽑기라는 그 뽑기 방이라는 것 때문에 무분별하게 과소비를 그 소비를 만들어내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도박 중독성으로도 이어갈 수 있다고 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건데 이 법적으로 접근하지 마시고 사감위의 역할을 좀 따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들 이제 사감이, 사감위 산하에 아까 말씀한 이제 도, 그 한국 도박 문제 어, 예방 치유원도 있습니다만 예방 치유원 입장에서 이제 학생, 학생들에게 지금 말씀한 게 사행성이 충분히 있고 우리가 되니까 그 학부모들이나 교사들이나 이제 학생 자신들이 이건 좀 유의를 하고 좀, 어, 이건 중독성이 있기 때문에 좀 앞으로 관리나 지도 감독이 좀 필요하다, 이런 차원의 지금 현재 지도 감독 차원으로 지금 접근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어, 언론에서도 보도된 것만큼 사감위에서 좀 신경 썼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그 위원장님, 홀덤펍이라고 알고 계시죠?
예, 예, 알고 있습니다.
홀덤펍. 예, 이게 보면은, 어, 제가 작년도에도 지적을 했었습니다. 이 홀덤펍이 어떻게 보면은, 어, 일반 음식점으로 등록이 되다 보니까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데 네. 이 홀덤펍 내에서 불법 도박 단속하고 적발하는 것은 마찬가지로 이 수사기관의 소관이라면서 사감위에서는 책임을 회피하고 있는 거 맞으시죠?
아닙니다. 그거는 저희들이 홀덤펍에 대해서는 불법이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 특별히 지금 저희들 사감위 내에서도 그 전담반을 편성을 해가지고
아니시라고요? 네. 전담반이 하는 역할은 뭡니까, 그럼 위원장님?
감시하는 겁니다. 저희들 사감위 원래 법에 불법에 대해서는 감시 역할, 예, 예, 예.
감시만 하잖아요. 네. 그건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불법 도박을 감시만 하고 단속은 그러면은 아예 그냥
그래서 저희들이 제가 뭐 위원장으로서 감히 말씀을 드린다면은 사감위 역할이 굉장히 지금 불완전합니다. 감시만 해가지고 수사를 의뢰를 하는데 어, 감, 신속한 조치가 지금 굉장히 더딥니다. 그래서
위원장님 말씀은 감시 이상의 권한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최소한도 감시 차단이랄지 아까 말하는 온라인 사이트 같은 경우는 감시 플러스 차단, 그렇지 않고 이제 어, 이런 불법적인 그 현장이랄지 이런 것은 조사할 수 있는 이런 정도는 주어져야 실효성 있는 어떤 그, 어, 단속이랄지 이런 것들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아유, 수고.